수험생 여러분, 지금까지도 잘해오셨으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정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년에 이십구 기로 만나요. 경찰행정은 강하다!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지금도 수능은 중요하지만 인생의 수많은 선택과 중요한 순간을 만나게 될 거고 지금이 그 많은 기회 중 한 번이니 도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수능의 트로피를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수험생 여러분, 이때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능 화이팅!
안녕하세요.
인문국제학대학 학회장입니다. 어, 다들 수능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았고 앞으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